아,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버 아저씨분들. 오늘도 라스트 오리진의 쌈뉴비 어, 루리코가 이렇게 또 교육, 아 교육은 아니고 어, 팁 영상
색수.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저 돈에는 그냥 무시해 주시고요. 어, 그냥 저 시청자분들이 장난치는 거라서. 자, 오늘 그래서 알려드릴 영상은 뭐냐면요, 어, 캐릭터 하나 추천드리려고 왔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 저거 뭐야 솔풀 쫄작할 때 대부분 발키리나 아니면 이제 다이카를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이 다이카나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회피라는 그 특성이 있는데 이게 언제 또 너프 먹을 줄 모릅니다. 어, 만약에 너프 먹으면은 솔풀을 또 고민하게 될 텐데 이럴 때 대비해서 하나 어, 추천해 드리려고 왔어요. 자, 어, 마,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겁니다. 불굴의 마리, 어, 요 캐릭터가 정말 솔풀하기 최적화되어 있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일단 보시면은 단단합니다. 일단 단단해요. 어, 단단합니다. 방어력 사백삼십육. 어, 요 정도에다가 이제 오에스도 이렇게 방어 장비 껴주시면은 요런 방어 장비 어, 정말 단단해지거든요. 어, 방어력 이십 퍼센트 증가에다 받는 피해 감소. 어, 그래가지고 자, 마리로 또 이게 어떻게 사용해 먹는 건지 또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마리를 안 써보신 분들은 또 야, 요거는 또 뭐 이거 가지고 어떻게 솔풀을 도나, 어? 탱커인데 어, 하루 종일 잡는 거 아닌가? 어, 그런 의구점을 가신 분, 가지신 분들이 있을까봐 자, 스킬부터 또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어, 요 두 개 스킬은 그냥 모르셔도 됩니다. 어, 뭐가 중요하냐면은 요 엘랑비탈이라는 스킬이 중요하거든요. 어, 브금이 너무 크니까 조금만 줄일게요. 자, 요 엘랑비탈이 보면은 피격시 전투의지가 강해져 공격력과 방어력이 증가한다. 최대 삼 회까지 중첩된다 라고 돼있죠. 이게 그래서 총 육십 퍼센트까지 방어력이 증가하는데요. 십 레벨이 되면은 이제 방어력이 어, 아이, 무려 육십사 퍼센트, 공격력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가 올라갑니다. 엄청나죠? 어, 올라가는데 그거만 올라가면은 뭐 별로 의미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더 돋보이게 해주는 패시브 스킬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라운드 개시 시 엘랑비탈 방어력 증가 중첩수가 삼 회 이상이면 반격이 활성화됩니다. 어, 화망구축 요 스킬이 이제 이 두 개가 합쳐지면요, 어, 엄청난 스킬이 됩니다. 반격을 하는데요. 어, 위력 백이십오 퍼센트 위력, 이거 발키리랑 같은 수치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격하는 캐릭들이 솔풀하기가 정말 좋잖아요. 그렇죠? 다이카도 이제 반격 장비 껴주면은 솔풀하기 좋고, 발키리도 뭐 말할 거 없죠. 걔도 어, 반격을 해가지고 버-, 회피하면서 그 때리는 애니까. 음, 얘도 그래서 그 버티면서 반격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그러니까 이제 회피하는 캐릭은 회피해서 반격, 얘는 맞으면서 버티면서 반격. 어.
근데 이제 이 방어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어, 다른 탱커들보다도 좀 탱탱하게 버티면서 반격이 가능해요. 어. 자, 그래서 어떻게 이제 써먹는지 제가 또 던전을 또 직접 돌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건 삼 다시 팔. 여기가 이제 어, 마리가 돌 수 있는 데 중에서 제일 좋은 곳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이것저것 먹을 것도 많고 어, 안정성도 좋고. 다이카를 빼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마리를 넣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자, 여기 삼팔이 이제 막 여러분들 도시다 보면 막 아플 때가 있잖아요. 쪼레 그 발키리나 다이카들은 이제 경우에는 좀 회피가 딸릴 수도 있고 해서 아픈데, 마리는 육십 레벨만 찍어도 어, 육십 레벨을 찍는 순간 여기는 그냥 쌈 싸먹을 수가 있어요. 어, 삼 다시 팔은. 어. 봐봐! 벌써 일 달죠? 버프가 켜지지도 않았는데 벌써 일 달아! 어? 미쳤죠? 정말 안정성은 뛰어납니다. 주, 이건 전복 날 일이 없어요. 이렇게 다는데 언제 전복 나? 한 사천 대 맞으면은 뒤지거든요? 어. 이 상태로 사천 대 정도 쳐맞으면은 전복이 날 겁니다. 육십 레벨만 찍으면 탱 돼요, 여기는. 여기는 육십 레벨만 돼도 탱 됩니다. 지금 제가 뭐 세팅이 잘 돼서 잘 버티는 것도 있지만 육십 레벨만 돼도요, 그때부터 돼요. 실제로 제가 육십부터 칠십까지 이 캐릭을 여기만 솔로 돌려가지고 올려놓은 거예요. 칠십 레벨까지. 근데 제가 지금 칠십 레벨 링크도 안 해놨거든요. 어, 자원 아까워서. 링크 안 해도 단단해. 거기다 이렇게 반격까지 해주니까 알아서 잡, 잡아요. 어, 잘 때 틀어놓으면은 멈추지만 않으면 절대 전복 안 납니다. 어. 크리덴 백사십칠 간지럽죠? 너무 아프시구요. 어. 자, 근데 이 마리 쓸 때 저거 뭐야 주의해야 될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마리의 패시브는 회피하거나 보호막으로 보호가 되면요 안 켜집니다. 혹시나 회피마리라고 또 변종 하나 키워보실, 키워볼까 생각하시는 분들 그렇게 하시면 망해요. 회피마리 이딴 거 하지 마세요. 어. 켈베는 회피 켈베가 되지만 마리는 안 됩니다. 자, 삼팔은 이제 쌈 싸 먹었고, 삼팔이 중요한 게 아니죠. 어, 솔직히 삼팔 돌 수 있는 애는 애들은 세고 셌는데, 그러면은 마리로 또 어디를 꿀 빨 수 있냐? 바로 이 삼 다시 이엑스를 꿀 빨 수가 있어요. 여기는 진짜 발키리 제가 팔십 레벨 솔풀도 안 되거든요. 하지만 마리는 여기도 해냅니다. 어, 마리가 삼 다시 일 이엑스를 혼자서 돌 수 있는 캐릭인데 여기를 왜 돌아야 하냐. 이 능력치 증가 사 레벨짜리 장비를 떨고요. 야, 옵션 봐봐. 미쳤죠? 공격력 사 점 칠 퍼센트, 방어력 십 점 칠오 퍼센트, 적중 십사, 회피 십사. 보기만 해도 그냥 군침이 도는 옵션 아닙니까? 강화하면 이게 또 얼마나 올라갈지 기대가 되지 않아요. 어, 이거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우리의 그 찌찌 없는 나이트 엔젤, 아, 아무튼 나이트 엔젤도 드랍이 됩니다. 한번 먹었어요, 제가 실제로. 어, 먹어가지고 지금 제가 짱 박아뒀는데요. 음. 아무튼 나이트 엔젤도 여기 드랍이 돼요. 어, 실제로 먹었었고. 자, 그래서 여기가 좀 이제 요구 전투력이 만 삼천오백인데, 어, 여기는 만이고 만 삼천오백인데 이거 어떻게 도나요? 어, 보여드릴게요. 자, 마리로 됩니다. 여긴 근데 레벨이 좀 높아야 돼요. 어, 한 칠십 정도 찍고서 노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파요, 좀. 약간 아프거든요. 여기는 제가 전투가 좀 길기 때문에, 어, 약간 편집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웨이브만 먼저 보여드리고 마지막 웨이브까지 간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링크가 중요하긴 한데요. 제가 지금 링-, 링크 두 개만 달았는데도 잘 되는 거 보면은 그 육십 퍼센트짜리 있잖아요. 페로나 뭐, 어, 켈베로스나 사십오 퍼센트긴 한데 그런 애들 네 개 끼고 하셔도 돼요. 어, 방어력은 어차피 링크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마리가 제일 중요한 건 공격력보단 방어력입니다. 어떻게든 데미지가 적게 들어와야 뭘 버티면서 때리기 때문에 공격력 높아봐야 한 방에 터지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쵸? 어. 솔플의 제일 큰 조건이 뭡니까? 중파가 안 나야 돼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는 뭐 그럴 수 있어도 중파는 안 나야 돼. 어. 그러면 전복이 돼버리니까. 단단하죠? 이 정도면? 어. 얘한테 맞아도 일 다면은 정말 적게 다는 거예요. 아마 쟤는 치명타로 맞으면 조금 아프긴 할 건데. 어. 마리가 정말 단단해요. 단단한데 반격까지 해주니까. 어. 거기에다가 마리 스킨 껴놓으면은 유부녀가 교복을 입고서는 저렇게 공격하는 그 좀 약간 좀 에로틱한 상황이 연출이 나는데 삼 다시 이엑스 제가 돌려봤는데 전복 절대 안 나요. 장비 세팅, 방어력 세팅만 잘 해놓으면. 방어력만 쭉 올려놓으면요, 여기 전복 절대 안 납니다. 어, 지금 이게 치명타가 터질 때가 있는데, 어, 이 새끼 치명타 확률이 그렇게 높은 게 아니라서 저거를 진짜 운 나쁘게 계속 쳐맞으면 전복이 나겠지만 그럴 일이 거의 없을 겁니다. 확률이 거의 나, 없거든요. 저거 치명타 터질 확률이. 어.
여기에 모여 있었군요.
지에스 텐. 아, 생존 신고. 아, 동지가
자, 유튜브 아저씨분들 갑자기 사 페이지로 와서 놀라셨을 텐데, 어, 이, 삼 페이지는 또 너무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그냥 편집했습니다. 어, 아무튼 갑자기 타임머신을 타고 사 페이지로 왔는데 지금 그 좀 데미지가 아플까봐 전복 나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반피도 아직 안 달았습니다. 마리 체력이 높기 때문에 어, 전복 난리는 거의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오토 돌리셔도 돼요. 그 딜페로는 제가 또 영상 따로 찍을 거예요. 어. 딜페로 영상은 경장덱 그 영상 하나 찍을 건데 그때 마리도 쓸 거야. 마리랑 이제 티에이치엔 하고 해서 회피켈베랑 같이 보여줘야겠다. 어. 케베로스 회피 다 줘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 지금 백이십 퍼센트인가 그런데. 아무튼 이 마리가 좀 단점이 뭐냐면은 속도가 좀 느리다는 건데, 어. 근데 여기 돌 수, 솔플로 돌 수 있는 애가 진짜 극세팅 안 하고선 발키리나 다이카는 못 돌거든요. 어. 세팅 진짜 잘 돼 있어야 돼, 걔네들로 돌라면. 근데 마리는 조금만 투자하면 돼요. 어. 방어 장비 두 개에다가 그 뭐야 나오는 장, 저 방어력 그 강화 그것만 잘해주고, 어. 케베로스 네 개만 껴놔도 사십오 퍼센트 곱하기 사, 백육십, 백팔십 퍼센트니까 어, 저랑 큰 차이 없을 거예요. 딜캐, 딜캐베 안 키웠는데요? 딜캐베는 내가 아닌 것 같다고 했잖아, 이씨. 자, 이렇게 반피도 안 달았네요. 어, 삼 다시 일 이엑스를 찜쪄먹는, 어, 찜쪄먹고 지금 여유롭게 차 한잔하고 있는 마리를 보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회피가 또 뭐 절대 적중이 나와서 떡락할 수도 있으니까, 어, 그리고 또 나중에 보면 적중이 엄청나게 높은 뭐 적중률 사백 퍼센트 이런 애들이 분명히 나올 거거든요. 그런 데를 또 대비해서, 어, 요런 또 방어 탱, 어, 솔풀탱용 하나씩은 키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이 영상이 유익하, 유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루바!